와, 이 집이 진짜 일억대야?
음, 토지 칠십 평에 건물 십사 평, 수영장 다 포함이야. 그리고 우리 인테리어 퀄리티 끝내줘. 꼭 끝까지 봐.
색감이 되게 다양하다. 단지 자체가 너무 예뻐.
외벽색, 캐노피 컬러는 소비자가 선택할 수 있어.
아, 그래서 단지가 일률적이지 않고 예쁘구나.
단지 도로폭은 육 미터, 차량 소통도 편해. 문주등은 십 미터 간격으로 설치돼 있어.
와, 밤 되면 분위기 끝나겠다.
전체 단지는 이십이 세대 프라이빗 단지로 구성했어.
마당도 리조트처럼 디자인해서 진짜 예쁘다.
거실은 강마루, 천장은 자작나무로 마감했어.
그래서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구나.
십사 평인데 공간 활용 진짜 잘 돼 있지.
와, 주방 진짜 넓다. 거의 삼십 평대 느낌인데?
십일자 대면형 구조의 아일랜드 식탁까지 있어.
수납장 디테일도 고급스럽네.
상부장, 하부장 전부 시공돼 있고 에어컨, 냉장고, 세탁기도 다 분양가 포함이야.
욕실도 되게 분위기 있다.
육백각 타일로 시공하고 간접등까지 설치했어.
수영장이 단지 안에 있다고?
음, 공동 수영장이라 여름에 인기 많아.
옆에 계곡도 있네. 이건 진짜 반칙이다.
발 담그고 수박 먹으면 여기가 천국이지.
이 정도면 주말마다 여기 와야겠다.
전기, 통신, 도시가스 다 지중화 완료했어. 문주등까지 설치 완료. 꼭 리조트 온 것 같지?
여기서 잠실까지 한 시간 거리 맞아?
음, 더 자세한 영상은 홍천 디어반 블로그랑 유튜브 채널 들어가 봐.